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입니다. 10분을 또 골고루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황화 상국입니다. 자, 상국은 충남 태안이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손종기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특징으로는 중엽에 중수엽이 다소 빳빳한 청무지엽으로 신화출하시 청무지로 출하하며 꽃은 조기 착광하면 엷고 맑은 유채색의 황색으로 개화하지만 수태만 덮어 착광하고 개화 시 충분한 햇빛을 주면 짙은 황색으로 발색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꽃잎 끝에 살짝 녹이 남겨 더욱 아름다운 그런 황화고요. 명명의 유래는 신비로운 형광 유채색 황화로 맑고 청아한 느낌을 주어 상국이라고 명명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 상국 같은 경우에는 두 촉에 신화 하나고요. 16.5에 0.8 정도가 나옵니다. 자, 이 작은 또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두 촉에 신화 하나, 맑은 황색의 황화 상국. 자, 황화 상국 1번이었습니다. 1번 상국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상국뿌리입니다. 2번 자화 무진등입니다. 무진등은 전남 신안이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국윤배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특징으로는 꽃대 신장이 좋은 품종으로서 진한 흑자색의 꽃이 피고 반합배의 봉신과 주부판 3판 모두 고르게 짙은 발색을 보이는 좋은 품종입니다. 자화 무진등, 본 무진등은 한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20에 0.7 정도가 나옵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20에 0.7까지 나오는 짙은 자색이 아름다운 자화 무진등이었습니다. 자, 무진등은 2번이었습니다. 2번 무진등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무진등 뿌리입니다. 3번, 자, 금계열의 3반 노코입니다. 자, 3반 노코 3번이고요. 두 촉에 자마 하나입니다. 사이즈는 21에 0.78 정도가 나오는 노코 3반. 자, 3반 노코, 색감이 좋은 3반 노코입니다. 자, 아주 이쁜 그런 개체인데요. 자, 무늬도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쁘게 색감도 아주 좋아요. 자, 이쁜 3반 노코 두 촉짜리고요. 자, 3번 금계놓고 3반은 두 촉에 자마 하나고요. 21에 0.7에서 8 정도가 나옵니다. 속수를 좀 더 불리면은 아주 이쁜 그런 작품이 될 걸로 보여지고요. 색감도 발색을 좀 더 잘 시키면 더 좋은 색감이 나올 걸로 보여지는 개체입니다. 자, 3반 놓고 금계열에 놓고 3반, 이쁜 3반 놓고 3번이었습니다. 3번 금계 놓고 3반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작은 자마가 하나 있어요. 4번 주금화 모악입니다. 모악은 유용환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그리고 산지는 전남 보성입니다. 특징으로는 진청의 후육의 잎에 개화한 편견피계의 화형으로 장장원 변에 화판에는 화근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모습으로 전형적인 주금색을 담고 있는 좋은 품종입니다. 아주 색감과 화형이 좋은 그런 주금화인데요. 이 주금화는 지금 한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18cm에 약 0.7 정도까지 나오는 모악, 주금화 모악, 흔치 않은 그런 품종인데요. 아주 좋은 품종이 나왔습니다. 자, 많이 선보이지 못한 그런 품종인데요. 주금화 모악, 한 촉에 신화 하나, 18에 0.7 정도가 나오는 귀한 품종 주금화 모악 4번이었습니다. 4번 모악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모악 뿌리입니다. 5번 복색화 황희입니다. 황희. 자, 복륜복색화 황희. 산지는 전남이고요. 명명하신 분은 홍진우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특징으로는 화판 선단부가 둥글면서 안으로 오가 있는 장타원형의 단아한 화판에 단정한 봉심과 삼각피기의 균형미 넘치는 화형이 조화를 이루는 복색화 중 명품입니다.
태극선처럼 발색에 어려움이 없어 초보 애라님께서도 쉽게 키워볼 만한 그런 품종이고요. 발색 또한 쉬워서 누구나 쉽게 색을 낼 수 있는 좋은 품종입니다. 자, 복륜복색화 황위 두 촉의 신화 하나고요. 21에 폭이 11mm까지 나옵니다. 작이 작지 않은 그런 황이고요. 세력이 여기서 조금만 받아준다면은 아주 번식이 금방 많이 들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복색화 명품. 자, 황위입니다. 5번이었습니다. 5번 황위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황위 뿌리입니다. 6번 아주 좋은 개체가 나왔습니다. 산채 출발로 분에 올려진 채로 아직 미분주 미개화 상태인 그런 개체고요. 두 촉짜리입니다. 서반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어요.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잠시만요. 아주 무늬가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아주 고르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어요. 역시 꽃도 이 정도면은 기대가 될 만하죠. 자, 거의 뭐 색화반의 무늬처럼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쁘게 아주 좋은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게 지금 모촉 같아요. 모촉에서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모촉에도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 전진에 이런 무늬가 모촉이 돼도 소멸이 안 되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는 좋은 품종이고요. 두 촉에 11cm에 0.5 정도가 나옵니다. 11에 0.5 정도가 나오는 산채 출발 서반. 자, 서호반으로 봐도 될 것도 같아요. 자, 서반, 서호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6번 좋은 품종의 산채 출발 서호반 6번이었습니다. 6번 산채 출발 서반 뿌리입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자, 산채 출발 서반 뿌리입니다.
7번 두화변입니다. 두화변. 전형적인 두화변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잎도 아주 이뻐요. 자, 잎 모양새도 아주 이쁘고요. 이쪽에 또 보면은 신화 쪽에도 아주 새 부리 모양으로 잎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고요. 전형적인 두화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치마 잎도 지금 이렇게 딱 올가진 모습이 나는 두화변이요 하고 있습니다. 자, 두화변 약간의 반성도 보입니다. 자, 이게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요. 자, 잘 보시면은 약간 반성도 보입니다. 자, 반성도 보이는 두화변 2.5촉이에요. 2.5촉. 자, 이쪽에 가운데 이쪽에 있는 거는 한 잎장이에요. 한 잎장. 지금 한 잎장짜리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 축에 한 잎장짜리 있고 해서 2.5촉입니다. 2.5촉에 또 밑에 신화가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자마에서 막 신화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사이즈가 10.5, 10.5에 0.8 정도 나와요. 자, 이쁜 두화변. 자, 7번이었습니다. 7번 두화변 뿌리입니다. 자, 2.5촉이고요. 이쪽에 작은 촉수까지 해서 두 촉에 요 가운데 게 한 잎장밖에 없네요. 갖고 2.5촉에 양쪽에 또 신화가 튼실하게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자, 2.5촉에 신화 두 개짜리 뿌리입니다. 8번 노적봉입니다. 노적봉. 투구화죠? 투구화 노적봉. 박소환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특징은 원판성의 투구화로 강건하여 배양성과 개화성이 뛰어난 특징이 있습니다. 잎은 진녹색의 중수엽성으로 아주 보기도 좋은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투구와 노적봉. 노적봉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13cm에 약 0.9가 나옵니다. 자, 투구와 노적봉입니다. 잎 또한 또 입엽성으로 또 보기도 좋아요.
자, 강건한 느낌의 투구화 노적봉 두 촉의 신화 하나고요. 13에 0.9까지 나오는 투구화 노적봉. 자, 8번이었습니다. 8번 노적봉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노적봉 뿌리입니다. 9번 아주 이쁜 서반입니다. 자, 서호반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아주 화려하고 이쁜 개체인데요. 아주 좋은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꽃은 두 번째고 이 여배로도 아주 굉장히 좋은 품종입니다. 아주 화려해요. 한쪽에 잠 하나 있고요. 20에 0.8 정도 나오는데요. 아주 화려하고 이쁜 개체입니다. 꽃도 기대가 되지만 여배로도 아주 훌륭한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화려하고 이쁜 서호반 한쪽에 잠 하나 20에 0.8 정도가 나옵니다. 아주 이쁜 종자입니다. 자, 무늬가 화려하고요. 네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훌륭한 그런 작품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대주로 만들어서 전시회에다가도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둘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흠이라면 이 끝이 조금 잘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하지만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자, 꽃도 기대가 되지만 여배로 아주 좋은, 자, 서호반 9번 한촉에 자마 하나 20에 0.8. 자, 이쁘고 화려한 서호반. 자, 9번 서호반 뿌리입니다. 자, 서호반 뿌리가 한 촉인데 이렇게 많이 있고요. 여기에 또 자마에서 지금 막 신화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10번 호입니다. 호. 자, 한 촉에 신화 하나고요. 13에 0.78 정도가 나오는 앞성호입니다. 자, 앞성호고요. 자, 저 기부에서 기부 쪽까지 이렇게 깊숙이 호가 있습니다. 여기서 쭉 타고 올라옵니다. 자, 이쪽에도 이렇게 호가 있으면서 위로 올라오면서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신화 쪽에도 한번 볼까요? 신화 쪽에도 한번 볼까요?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압상호고요. 자, 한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자, 이게 표현을 하기가 좀 힘든데요. 이쪽 보시면은 뒷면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표가 딱 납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압성호. 자, 13에 0.78 정도가 나옵니다. 자, 압성호 한쪽에 신화 하나. 자, 10번이었습니다. 10번 호뿔입니다. 호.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호 뿔입니다. 자, 압성호예요. 압성호 뿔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10개째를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